와, 그냥 박네. 와, 멈췄다. 차트 멈췄어. 뭐야? 와, 씨. 와, 이게 10시 반이라고 생각해. 우와, 야, 미치겠다 이거. 야. 네, 어서오세요, 첼라님. 이 차트가 계속 저항이 낮아져. 아, 별로 좋지 않네. 포지션 이씨 한다는 게 오늘 좀 상당히 어려울 것 같은데. 저항이 낮아져. 조정 채널 하단은 지켜줬는데 30분봉 52평을 뚫지 못하네. 오늘 일단 시가에서 지금 놀고 있어서 갖고 있긴 한데 별 좋지가 않네. 빨리 월물이 교체돼야지 뭐. 이거 4000도 못 보고 꼬라박는 건 아닌가 이 생각 들고, 3925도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고, 오늘 차트가 마음에 안 들어요. CPI 전에 그냥 정리를 하고 30분 52평 돌파하는지 봅시다. 오늘 계속 돌파 못했거든요. 오늘 30분 52평 계속 돌파 못했어요. 돌파 나오네. 오늘 일단 당일 고가에서 계속 쭉 밀렸거든요. 당일 고가 넘기는지 봅시다. 아, 이거 정리하고 시작할까? 아, 걱정된다 이거. 떨린다. 와, 그냥 박네. 와, 멈췄다. 차트 멈췄어. 뭐야? 와, 씨. 와, 이게 10시 반이라고 생각해. 우와, 야, 미치겠다 이거. 야, 그냥 이게 청산빔이네. 와, 살 떨려. 3890. 오, 이게 뭐야? 차트 멈춘 줄 알았네. 3970. 3970부터 숏 짰습니다. 와, 이거 올려가네. 야, 대박이다. 3970부터 지금 숏 잡을까 생각 중. 와, 씨, 무섭다. 어디까지 찍고 간 거야? 이거 청산 당한 사람 있겠다. 그냥 아래 꽂은 빔에. 3905 찍었죠? 아, 3900 찍었어요. 3900. 3900, 3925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3925. 3925를 돌파해줘야 돼. 3925 돌파 안 해주면 안 돼. 3925 돌파 안 해주면 안 돼. 와, 근데 상방 발산이 너무 되네. 이거 쇼치기가 좀 그러네. 저는 3970이 이 자리가 합리적이지 않을까라고 얘기했던 자리가 지금 3970인데 지금 1대1 자리가 3966.25야. 그래서 저도 지금 3970에서 숏을 칠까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1대1 자리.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3970 정도. 일단 뭐 보는 자리는 일단 비슷한 것 같아요. 3907 넘었지? 3900 넘었어요. 와, 나스닥 저기 올라타네. 야, 오늘 롱 다 살려주고 가네. 아, 이제 숏 자리로 가나? 아토님 이거 이제 빤스숏 가는 거 아니야? 나스닥 저기 뚫어주네? 저점 최선 저기 하단을? 이제 빤스숏 가는 거 아니야? <laughs> 밥그릇으로 간다고? 하, 아닌가? 저점 깨지면 던질게요 다. 아씨, 간점 빗나갔네. 잠깐만, 러셀이 이상하게 빠지네요. 아, 이거 나가겠다. 던질게요. 아, 인정해야지. 나가면 던질게요. 아씨, 내가 졌다. 인정하겠습니다. 네, 청산할게요. 인정할게요. 전 청산했어요. 아씨, 짜증나네. 아쉽다.